친구분하고 오늘 이제 영적 대화 신청해 주셔서 리얼도 가능하시다고 그래서 리얼 참여해 주셔서 저희가 할인 혜택 드릴게요. 그리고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친구하고 나눴던 얘기를 한번 쭉 들어보세요. 친구가 맞는지. 제가 아까 지금 영적 대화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건가 조금 헷갈렸었어요. 친구분이 음 뭐라고 하냐면 이제 언제적 친구예요? 어렸을 때 친구인가요? 지금 나이가 돌아가신 날 나이가 꽤 돼요.
네,
어렸을 때인 것 같아요. 그럼 아주 어렸을 때 친구예요?
완, 그 얘랑 알고 지냈던 건 초등학교 때라서 진짜 옛날이고 얘가 간 지도 좀 이미 몇 년 지났어요.
음, 네. 한번 들어보세요. 처음에 제가 누구누구 영가님께 묻습니다. 지금 이제 본인의 이름을 얘기하면서 아무개라는 친구분이 영적 대화를 신청하셨어요. 그랬더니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 거, 네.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다고요?
그 저한테 거짓말하는 줄 알고. 그러니까 저는 이상하다. 그러면은 모르는 사람을 영적 대화를 이렇게 신청했을 리는 없는데, 그리고 다시 또 여쭤봤어요.
네.
근데 이렇게 많이 말을 했어요. 모른다고 해놓고. 이렇게 들어보세요. 뒤에 얘기가 뭐라고 하는지 이 친구가 맞는 것 같은지 저희는 몰라요.
네.
영혼이 들려주는 얘기 그대로 적어놓고 얘기해드리는 거라 본인들이 들어보시고 맞다 안 맞다를 들어보셔야 되는데, 제가 여쭤봤어요.
네. 아, 네. 네.
어, 그리고는 어떻게 좋은 세상으로 잘 들어가셨나요? 하고 이제 여쭤봤더니 음, 아무 말을 안 해요. 한참을 얘기를 안 해서 기다렸어요. 그래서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아무개 영가님, 당신은 좋은 곳으로, 좋은 세상으로 잘 들어가셨나요? 그리고 누구누구라는 이 친구를 잘 아시나요? 했더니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곳을 떠날 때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분을 잘 아세요? 그랬더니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힘이 들 때 많이 위로가 되었던 친구입니다. 저는 지금 편안히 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이런 말을 해요. 희망을 잃고 무기력하게 늘어져 있었어요. 그러는데 왜 무기력하게 희망을 잃고 늘어져 있었을까? 이랬던 적이 있나요?
그, 이거,
희망을 다 잃고 그냥 무기력하게 자기는 널브러져 있었대요.
이건 제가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얘가 초등학교 졸업할 때쯤부터 애가 너무 아파가지고 계속 그 암 진단을 너무 어렸을 때 받고 계속 네, 병원에만 계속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이런 뜻이구나. 그러니까 일찍 어렸을 때부터 자기는 희망을 좀 내려놓은 것 같아요.
학교.
근데 그거를 표현을 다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친구가 성향이 지금 영혼의 세계에 갔는데 영혼하고 주파수를 맞춰보면 이 친구가 살아있을 때는 좀 힘든 거, 그런 아픔들이 많은데 영혼 자체가 좀 밝은 에너지예요. 되게 밝고 유쾌하고 밝았을 친구예요. 만약에 살아있었으면 인기도 굉장히 많았고 막 리더십도, 리더십도 있고 막 그랬을 친구거든요.
맞아.
근데 굉장히 차분차분해요. 그렇지만 밝아요. 지금 상태가. 영혼의 세계에서. 그래서 뭐라고 또 얘기하냐면 이곳에 올 때 밝은 빛을 보았습니다. 저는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없나요? 그리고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내가 힘이 돼주고 싶을 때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저에겐 희망을 주는 좋은 친구였습니다. 저는 그곳에 있을 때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는 거야. 많이 행복하지 않았대요. 여기 있을 때.
안 행복했다고요?
음, 여기 있을 때 자기 삶은 행복하지 않았대요. 이곳에 살을 때. 그리고 또 그 말을 해요. 좀 한참 동안 연락이 끊어졌었나 봐요.
음.
친구는 이분이 돌아가신 분이 그러네요. 친구에게 연락을 하고 싶지만 본인은 많이 참았대요. 많이 망설이고 많이 참았대요. 여러 번 하고 싶었대요.
근데 그걸로 제가, 제가 사실 이번에 신청한 것도 사실 그것 때문이었거든요. 마지막에 얘가 마지막에 이제 아픈 걸 알고 있는데 지금 투병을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데 안 이게 연락이 안 되면은 제 입장에서는 너무 불안하잖아요.
음, 음, 그쵸.
그래서 매번 매번 연락을 하고 문자를 보내고 이랬는데 얘가 연락을 진짜 잘 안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고 저한테 하는 말은 그냥 뭐 그냥 지내고 있어 이렇게밖에 얘기를 안 해서 진짜 엄청 서운했는데 결국
음. 근데 자기도 많이 하고 싶었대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친구한테 자기가 이렇게 아프고 이렇게 점점 점점 초라해져가는, 아프면 몸이 좀 그러면 모습도 초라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이기 싫었다가 아니라 그런 자존심 부분이 아니라 자기로 인해서 민폐를 주고 싶지 않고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고 이런 느낌이에요. 친구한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 전화를 받지 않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연락을 하고 싶었던 적이 굉장히 많았대요. 본인이. 근데 못했대요. 그리고 참았대요. 계속. 그리고 또 <laughs> 뭐라고 하냐면 이게 좀 묘해요. 친구라고 그러는데 감정은 또 약간 친구 같은 감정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은 게 묻고 싶었던 건 정말로 나를 좋아했는지. <laughs> 네, 이렇게 물어요. 친구가. 내가 소중했던 건지. 그러면서 저는 그 친구에게 많이 의지가 됐습니다. 내가 충분히 보답하지 못하고 떠나왔습니다. 살면서 지치고 힘들 때 제가 힘이 돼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어, 영가님은 어떤 말을 또 전하고 싶나요? 했더니 그러네요. 이상이 높음, 과분했던 친구. <laughs> 이상이 높았던, 과분했던 친구.
예?
이렇게 말을 해요. 자기한테 과분했던 친구래요. 지금 본인이. 그래서 음, 내가 그곳에 있을 때는 얼마만큼 나에게 소중한지 자기도 몰랐대요. 이 친구가 본인의 존재가 자기한테 살아있을 때 얼마만큼 자기한테 소중한지는 다는 몰랐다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는. 근데 이곳으로 떠나올 때, 영의 세계로 떠나갈 때, 그리고 그곳으로 떠나가서 진짜 나를 아끼던 사람들이 누구누구였는지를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당신의 죽음을 잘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했더니 나는 늘 외로웠고 힘들었습니다. 저 혼자 세상에 우뚝 서 있는 느낌이 힘들었습니다. 나는 죽음을 원했습니다. 그렇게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나의 마지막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모르는 아픔이 저에게는 많았습니다. 내가 믿고 좋아했던 친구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알아.
음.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눈을 굉장히 좋아했는지 아니면 눈이 오는 날 떠났는지 이 친구하고 대화하는 중에 눈이 팡팡 내리는 게 보여요. 아주 완전 함박눈이 이렇게 팡팡 보여요. 그래서 오늘 이제 친구하고 대화를 하면서 근데 친구가 어, 의지가 많이 됐고 고마웠던 친구인데 자기도 어, 힘이 들 때 곁에서 도움을 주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왔다, 못 갚고 왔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얘는 지금 계속 제가 제가 자기한테 위로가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얘한테 딱히 위로를 해준 게 없고 그냥 항상 얘가 서로 그냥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서로 정신적 지주라고 이렇게 장난식으로 장난 반 진심 반 이렇게 힘들 때 맨날 얘한테 전화해서 맨날 투정 부렸고 애가 장난기가 엄청 많은데 아프면서 좀 애가 너무 진지한 면이 많아져서
음, 음. 그쵸, 그쵸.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되죠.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나한테 부담을 주기 싫어서 전화를 많이 참고 못했어요. 그래서 전화를 안 받았던 것 같고. 왜 힘들 때 나도 지켜주고 싶었는데 못하고 왔다 그러는데 이 친구가 떠나고 나서 혹시 힘들었던 적이 있었나요?
되게 하고 나서 힘든 적 너무 많.
이 친구가 그걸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보죠.
그걸 얘가 어떻게 봐요?
영혼의 세계에 있고 지금 편안하게 잘 있으니까 얼마든지 볼 수 있죠. 본인이 안 편하면 다 못 볼 수 있는데 편하기 때문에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영혼의 세계에서 편안하면 우리가 어때요? 시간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 저녁에 음악도 들을 수 있고 티비도 볼 수 있죠. 그것처럼 영혼도 편안하게 잘 있으면 티비 보듯이 인간 세상을 볼 수가 있어요. 잠깐 왔다 갈 수도 있고.
응.
친구 지금 굉장히 평화롭거든요.
굉장히 평화롭고 그리고 살아있을 때도 워낙에 또 밝았던 성향이라 그리고 장난기도 있고 밝았던 성향도 있고 아무튼 살아있으면 그리고 또 뭐가 느껴지냐면 살아있으면 본인하고 이 친구하고는 결혼했을 인연이에요. 그냥 이게 평범한 인연이 아니에요. 이거는 가족의 인연이고 정말 애틋한 인연이고 혹시 그런 생각은 안 했었나요? 살아있을 때는? 단지 친구였을까?
그래서 <laughs> 제가 지금 여기 온 것도
이런 이런 궁합에 이런 인연에 이런 기운이면 서로 막 가족 같은 인연이지 이건 그냥 친구가 아니거든요.
아니 근데 제가 사실 말, 말해주고 싶었던 게 있는데 그걸 말을 못 해줘가지고 오늘 저 여기 왔거든요.
네. 한번 말해줘 보세요. 제가 친구가 듣고 있는지 듣고 있다면 전달을 해드릴게요.
좀 전에 좋아, 좋아하냐고 자기 보고 자기가 소중했냐고 묻는 그렇게 하면 나 진짜 서운한 게 나는 얘가 어차피 계속 이렇게 아프고 나중에도 계속 이렇게 좀 학교 못 가고 결국 사는 게 힘들 것 같으면 내가 나는 괜찮으니까 <laughs> 내가 서른 살 되고 얘가 서른 살이 되면은 같이 살자고 결혼하자고 말하고 싶었거든요.
네네. <laughs> 네. 음.
근데 그 얘기를 조만간 하려고 했었는데 그러다가 맞아요.
근데 이 친구는 못 들었으니까 자기를 그만큼 좋아하는지는 그때는 몰랐죠.
근데 그 말을 못해서
근데 알긴 알았던 것 같아요. 전혀 몰랐으면 이런 질문 자체를 하질 않아요.
아,
어느 정도는 예측은 하는데 <laughs> 하긴 왜 우리 연인들이 서로 좋아하는 거 뻔히 알면서 자기야 나 사랑해 자꾸 묻잖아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한테 묻지도 않잖아요. 분명히 안 사랑한다고 할 거니까. 근데 사랑하는 거 알면서 계속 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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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잖아요. 예뻐라 해주는 사람한테는 더 묻잖아요. 나 사랑해 진짜 나 예뻐 이러잖아요. 그런 의미죠. 이 친구도 지금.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살아있을 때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그래서 외롭다는 말이 그래서 있었구나. 학교도 제대로 못 갔죠.
예.
그러면 어렸을 때 공, 그렇게 아팠으면.
중학교 때부터 학교를 못, 아예 못 갔어요.
음,
근데 내년에 가야지, 내년에 가야지 하다가 되게
그래서 이렇게 외로웠나 봐요. 왜 어렸을 땐 친구가 최고잖아요. 부모보다 친구가 더 가깝잖아요. 한때 학창 시절에는. 근데 친구와 같이 할 시간이 없으니까는 항상 외로웠던 거가 그래서 느꼈나 봐요. 다 외롭고 힘들었고 오히려 사후에서 지금 행복해요. 지금 굉장히 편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자기가 어, 힘들 때 자기가 있다는 걸 기억해 달라고 얘기를 해요.
다행이다. 네?
지켜주고 싶대요. 근데 힘은 많이는 없대요, 자기가. 많이 뭔가를 그쪽에서 해줄 수 있는 힘은 많지 않지만 이 친구한테 고마웠던 거 자기도 보답하고 지켜주고는 싶대요. 근데 왜 마음은 이만큼인데 줄 수 있는 거는 요만큼. 그치만 그거라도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거든요, 지금.
잠깐만, 근데 이 얘기 얘기 들으면 지금 정말 속상해할 것 같은데 나는 얘가 저를 지켜준 걸 원한 적이 없고 그냥 그냥 같이 같이 계속 살고 싶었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수명이 짧으니까 이 사람도 어쩔 수가 없잖아요. 음. 한번 이제 친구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전해보세요. 친구 아직 쳐다보고 있어요.
친구가 쳐다보고 있어요.
네.
이러고.
네, 보고 있어요. 웃어요. 빙그레 웃네요.
아, 나 이제 눈물 다 그쳤다고 생각했는데 나 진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근데 얘가 생일이 유월 육 일이거든요. 근데 얘랑 연락이 끊긴 그 이후부터 얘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를 그때부터 얘 생일만 되면 저 절대 저는 우울한 사람 아니거든요.
음.
근데 얘 생일만 되면 유월만 되면 너무 우울한 거야.
음.
일상생활이 안 됐거든요.
그쵸.
근데 주변에서 물어봐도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음.
왜 그러냐? 그냥 친구 생각나서 그런다.
저 너무 그리우면 또 말하는 것도 아프죠, 마음이. 생각만 해도 아프죠.
그래서 진짜 진짜 나는 네 생일을 매년 기억한다고.
음.
그리고
나도 너 많이 좋아했대요. 그리고 먼저 와서 미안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 나랑 결혼했어야지.
이 바보야, 그래요.
아니, 나는 물론 사귀자고는 한 번도 한 적 없지만 나는 그래도 너랑 결혼하고 싶었는데.
어. 어. 아. 이 바보야, 그게 내 맘대로 되냐, 그래요. <laughs>
아, 눈 진짜. 아, 안 슬프구나. 다행이다. <clears throat> 아, 나 혹시
좋은가 봐요. 친구가 이렇게 자기를 지금도 기억해주고 이렇게 청해줘서 좋은가 봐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나한테 못다한 말들이 여기 가슴에 있었잖아요. 전화하고 싶고 여러 번 했는데 계속 참았던 거란 말이에요. 자기 아픈 몸으로 자꾸 연락하고 그럼 부담 느낄까 봐. 근데 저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정말 죽을 병이 걸렸고 언제 죽을지 모르고 너무 많이 아프면 나도 정말 사랑하는 친구한테 연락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그 친구가 나 때문에 슬퍼하고 마음 아픈 게 싫어서.
아니, 근데 그게 진짜 엄청 서운해서 나 진짜 지난 몇 년 동안
그쵸? <coughs> 근데 아픈 사람 입장에선 그럴 수 있어요.
아, 나 진짜 몇 년 동안 다 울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또 울 줄 몰랐네.
음.
그리고 또 하나 혹시 옛날에 얘가 always라는 영어 단어를 되게 좋아했어요.
음.
저한테 가끔 always 이랬거든요. 그거 본인은 기억하냐고 한번 물어봐 주면 안 돼요?
근데 시시콜콜한 얘기는 안 해요.
안 해줘요?
네, 영혼들은 딱 이렇게 핵심적인 얘기만 해요.
진짜 너무해.
너무 많은 대화를 하는 게 허용되지는 않아요. 음, 듣고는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안 해요.
안 해요? 너무해. 분명 까먹은 게 틀림없어. 또 나만 기억하지. 아,
꼭 다시 만나재요.
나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 다음 생에 나랑 결혼해주면 안 되냐고.
음. 꼭 다시 만나재요. 근데 연인으로 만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 안 돼요.
그렇게 만날 것 같진 않아요.
왜요?
연인으로 만날 것 같진 않고 가족으로 만날 확률이 많아요.
음, 그것도 괜찮으니까 그냥 얘는 자꾸 자기가 나한테 위로를 얻었다고 하는데 그런 거 하나도 못
근데 이 친구가 조금 빨리 환생할 것 같거든요. 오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영의 세계에.
그래요.
지금 이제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조금 늦지감치 결혼을 하세요. 근데 나에게는 결혼운이 조금 늦게 좋은 인연자가 있거든요. 근데 뭐 늦게도 아니지 뭐. 근데 지금 나이가 젊으니까 이게 늦게인 거고, 그냥 평범한 사람들의 기준으로는 아주 많이 늦게는 아닌데, 나중에 나에게 이제 결혼운이 들어올 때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에 결혼운이 한 번 있고요.
네.
삼십 대 중반에서 후반 사십이 되기 전에 결혼운이 있어요. 근데 이 삼십 대 중반 이후로 들어오는 운이 정말 좋거든.
삼십 대 중반이.
음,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한 십 년 정도 전후로 환생할 것 같단 말이에요. 자식으로 올 수도 있어요. 다시 만나자고 하니까.
얘 내가 잘해줄게.
근데 이 친구가 계속 영의 세계에 머물 것 같진 않아요. 한 십 년 정도 전후로 환생을 할 것 같은데, 본인의 결혼운이 그쯤이라고 하면 그때 이제 출산을 한다라고 그러면 가능성이 있어요.
삼십 대 중반이.
네, 다음 생에 만나자. 너도 죽고 나도 죽어서 다음 생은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지금 의미, 의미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 친구가 다시 만나기를 바라는데요. 그게 다음 생은 아닐 것 같아요. 본인한테는 이 생이고 이 친구한테는 다음 생이 될 것 같고, 지금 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또 만날 수 있어요. 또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슬퍼하지 마세요.
근데 맨날 제가 위로받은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이 친구는 나한테는 과분했던 친구. 과분하대요. 본인이 자기한테는 과분했던 친구였대요. 어, 그런 얘기는 안 했나요, 혹시? 이 사람은 항상 그렇게 느끼고 있었네. 과분했던 친구.
그냥 맨날 멋있다고 너는 그냥 잘 될 거라고
음, 음, 과분했던 친구기 때문에 그 자체가 이런 사람이 내 친구라는 거, 이런 친구가 나를 이렇게 음, 좋아해 준다는 거, 이런 것도 그 자체로도 좋았던 것 같아, 이 친구는. 근데 원래 되게 자신감 있고 당당한 스타일인데 아팠기 때문에 위축이 된 거지, 원래 스타일은 막 사람들만 몰고 다니면서 어? 진짜 다 리드하고 주변에 사람 아주 몰고 다니는 스타일이었단 말이야. 인기, 인기 굉장히 많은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맨날 이래.
되게 밝고. 근데 지금 영의 세계에서는 밝아요. 원래 그 본연의 에너지로 돌아갔기 때문에 굉장히 밝고 지금 편안하고 행복해요. 살아있을 때가 오히려 안 행복했던 것 같아요, 하나도.
그게 너무 미안한데.
그게, 그게 왜 본인이 위로해?
나만 맨날 위로받고.
그게 왜 본인이 미안해요?
얘 초등학교 친구들 중에서 연락하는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은 얘를 몰랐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더 어,
아파가지고 친구를 많이 못 사귀었어요, 이 친구가.
네, 아프고 난 이후로 옛날 친구들이랑도 연락 안 했어요. 그래서 애들 다 모르고 저만 알았어요, 얘를.
음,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얼마나 그게 고마웠겠어요. 외톨인데 유일하게 남아있는 친구가 본인이었으니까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그래서 되게 <clears throat> 고마워했고 또 지금은 미안해하는 마음이 좀 많아요. 나는 너한테 그렇게 도움이 돼, 도움을 받았는데 의지가 됐는데 너가 살면서 힘들 때는 내가 앞으로 옆에 있어주지 못할 것에 대한 미안함? 그런 걸 가지고 있어요.
<laughs> 또 그게 걱정이 돼. 아, 난 너 같은 친구 없을 거 알아서.
음.
와, 어떡하지? <laughs>
<laughs> 이제 친구가 아니라 자식으로 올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러면 내가.
자식으로 오면 엄청 말 잘 듣고 효도하는 자식 될 거예요. 이 기운으로 봤을 때는. 둘이는 만약에 이 친구가 진짜 명이 길었, 근데 명이 짧아요. 이 친구가 원래 이 생에서 명이 워낙 짧아서 자기 맘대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어요. 건강관리를 잘했어도 어떻게 안 됐을 것 같고 일찍 갔어야 되는 운이고 또 이 친구는 제가 볼 때는 지금 떠난 게 십 대 후반이잖아요.
그렇구나. 맞아요.
그것도 최대한 오래 사는 거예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요.
올, 올해라고요, 그게?
음. 이 사람은 정말 자기 인생에서 살 수 있는 만큼을 사는 게 그만큼이에요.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 동안 이 뭐 십팔 년 열여덟 해 중에서 그게 나의 친구로서 이렇게 남아있다는 그 추억으로 좋은 기억으로 남았을 때는 대단한 인연인 거죠. 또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이 친구가 지금은 여기 있진 않아요. 아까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한번 맴돌고 얘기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멀리서 보고 있어요.
나는 얘한테 뭐지? 아, 진짜 나 자꾸 나 힘들 때만 얘 찾아서 너무 미안해.
근데 올 것 같아요. 네, 자식으로.
그럼 잘해. 근데 모르겠는데 그냥
근데 내 나이로 삼십 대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아기를 낳아야 올 수 있어요. 이 친구가.
언제요?
그 무렵에 환생할 것 같단 말이지.
삼십 대,
삼십 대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그 무렵에 이 친구가 환생할 것 같아요.
삼십 대 중반에서 뭔가 그 정도 맞춰야지 어쩌겠, 어쩌겠어요.
<laughs> 맞죠? 네.
너무 아쉬운데.
음, 또 만날 거니까.
이 친구는 어쩌면 그거 알기 때문에 덜 우는 거 아닐까 싶네.
아, 앞으로 나만 살아.
죽으면 자기가 어떻게 갈 건지 노선을 어느 정도 알거든요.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영적 대화를 나눌 때는 많이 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울지 않는 게 이제 자기가 이제 기다리면 그렇게 될 예정이라는 걸 어느 정도 이제 앞날에 대해서 그 노선을 아니까 그렇게 이제는 좀 담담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지금 뭐 물어보면 대답해 줄 수 있어요?
한번 물어보세요. 모르죠. 저도 물어봐야 알아요.
혹시 나 내가 앞으로 어쨌든 너 없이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laughs> 조언이나 그런 거 이렇게 살아라 하는 거 있으면.
이렇게 살아라. 좋은 남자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대요.
아, 그만 울어.
근데 느낌이요. 좋은 남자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샘나지 않는 느낌은 뭐냐면 그 좋은 남자라는 그 남자 사이에 자식으로 올 것 같기 때문이에요.
<laughs> 그렇구나.
어, 그래서 그 좋은 남자가 이 친구한테는 미래의 아버지예요. 다음 생에.
아, 그렇구나.
어, 그래서 이게 전혀 샘나는 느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너네 아빠 잘 만나라 그런 거네.
그쵸, 그쵸, <laughs> 그쵸.
아, 그러니까 잘, 어, 그러니까 내, 어,
좋은 남자 만나. 나 이제 좋은 아버지 밑에 태어나서 이제 행복하게 살게 그거예요.
어,
음. 이 친구는 이미 자기가 어떻게 환생하게 될 걸 어느 정도 지금 읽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안 울어요.
아, 안 우는구나.
네, 멀리서 보고 있네요.
그러면
악바리. 잘할 거라고 믿네요. 악바리래, 악바리, 꼬맹이.
<laughs> 아, 나 키 진짜 많이 컸는데.
<laughs> 아무튼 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보시고 또 개인적인 상담은 영상을 끊고 할게요. 오늘 영적대화 해보니까 어떠세요? 내 친구 맞는 것 같으세요?
너무 확실해요. 꼬맹이. 제가 키가 백육십 후반인데 저보고 꼬맹이라고 할 사람이 얘밖에 없어요.
아, 진짜? 꼬맹이란 말 했었나요?
응, 어, 초등학교 때 습관적으로.
아, 그랬구나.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개인적인 상담은 노출되면 안 되니까 따로 상담 드릴게요. 오늘 감사해요.
음, 감사합니다.
네.